볼랄로라는 음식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갈비탕 같은 음식입니다. 처음 먹어봐요. 저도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처음 먹어보는 볼랄로입니다. 아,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갈비탕처럼 먹을만 합니다. 괜찮아요. 추천, 추천. 음, 스프링 롤이 있어서 한번 시켜봤는데 그릴이라는 식당인데 말 그대로 비비큐를 파는데요. 현지인들 뿐만 아니라 유럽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소가 꽤 넓어요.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오징어고요, 닭다리, 그 다음에 케밥, 그리고 새우. 사실 새우는 웬만해서는 뭐 다 맛있죠. 새우는. 근데 소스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 맥주가 쭉쭉 들어가는 맛이에요. 아, 역시 필리핀 오면 산미구엘이죠. 전 개인적으로 산미구엘 라이트를 좋아합니다. 닭다리를 주문을 했는데 크게 한 덩어리로 나와요. 한 덩어리로. 먹어볼까요? 음!